안녕하세요, 늑돌맨입니다. 오늘은 무소과금의 끝, 코인 노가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코인 노가다는 일반적으로 변신 코인을 모으는 시련 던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련 던전이 변신 코인을 200개 주는 70레벨부터 하는 것인데요. 70레벨 때 생기는 시련 던전은 총 9개입니다. 기존 6개에서 3개가 추가되는 건데요. 이렇게 시련 던전을 하면 하루에 모을 수 있는 코인이 총 1800개입니다. 코인 리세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5만개를 모아서 하는 희귀 변신 합성 도전 코인 리세와 70만개를 모아서 천상의 기사, 즉 영웅 변신을 확정으로 모이는 코인 리세가 있습니다. 코인이 모이면 본인이 원하는 변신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컬렉션을 원한다면 컬렉션을 채우고, 영웅 변신을 도전한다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변신을 제작하시면 됩니다. 늑돌맨은 5만개를 모아서 합성하는 코인 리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발 성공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시련의 던전, 정말 이름대로 시련이 자주 오는데요. 무소과금의 필수 컨텐츠 코인 리세마라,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